예, 안녕하십니까. 하트노무사TV 김영남 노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용실에 근무하고 있는 헤어 디자이너들이 과연 근로자냐, 근로자가 아니냐, 즉 그 근로자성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로자성이 인정이 되면 노동법에 규정되어 있는 모든 사항에 적용을 받고, 근로자로 인정을 받지 못하면 근로기준법 등에서 정하는 예를 들어 뭐 퇴직금이라든가 연차수당, 연장근로수당 뭐 이런 거를 전혀 지급받지 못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근로자성이 있느냐 없느냐, 근로자로 인정을 받느냐 못 받느냐는 상당히 중요한 사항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최근에는 새로운 형태의 업종이 많이 생겨나기 때문에 이것이 과연 이 사람을 근로자로 봐야 되느냐 아니면 근로자가 아니냐 라고 하는 여러 가지 경우가 상당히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헤어 디자이너들을 기준으로 해서 어떻게 했을 때 근로자로 인정을 받는다 라고 하는 사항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사항을 말씀드리기 전에 근로자성을 따지는 중요한 사항은 case by case라는 얘기입니다. 일률적으로 이 업종은 전부 근로자, 이 업종은 근로자가 전부 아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같은 미용실을 할지라도 어느 미용실에서는 어떻게 직원이 헤어 디자이너들이 관리를 받았고 근무를 했다 라고 하는 case by case를 통해서 근로자성이 인정이 되느냐 안 되느냐 라고 하는 것을 따진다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헤어 디자이너들이 나는 그 일 년 이상 근무를 하고 퇴직금을 받아야 되겠다 라고 하는 신고가 저에게 두 건이 들어왔습니다. 아, 첫 번째는 한 삼 년 전 이천십팔 년도에 한 건이 신고가 되었고, 또 한 건은 이천이십 년도 최근이 되겠습니다. 헤어 디자이너가 한 오 년 근무를 하고 퇴사를 하고 퇴직금을 좀 지급받아야 되겠다, 좀 지급받게 해주십시오 라고 저에게 위임이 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최근에 신고했던 경우는 근로자로 인정을 받고 어, 퇴직금 등을 다 지급을 받았습니다만은, 헤어 디자이너가 근로자로 인정을 받고 퇴직금을 받았던 신고사항 핵심적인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거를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로자로 인정받았던 첫 번째가 위수탁 계약, 도급 계약, 위촉 계약, 그런 계약 내용하고 상관이 없이 월 보수를 지급하는데 고정급, 기본급이 정해져 있을 때는 근로자로 봅니다. 그래서 이런 고정급, 기본급이 정해져 있지 않고 한 건당 수수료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을 때는 근로자로 인정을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고정급, 기본급이 정해져 있느냐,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그런 미용실 내에 복무수칙이 정해져 있었느냐. 복무수칙이라고 하는 것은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문서로 기록이 돼서 이러이러한 내용들을 꼭 지켜라, 이러이러한 내용을 하지 마라 라고 하는 복무수칙, 이런 내용이 정해져서 그대로 관리를 받았느냐. 어떤 미용실 같은 경우는 그런 복무수칙을 적어서 벽에다 붙여놓고 관리를 하는 이런 미용실도 있습니다. 복무수칙을 적용해서 관리를 했다 라고 하면은 근로자로 인정을 받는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근로자로 인정을 받던 중요한 사항은 미용실에서 헤어 디자이너들이 근무를 할 때 필요한 도구들이 있습니다. 파마하는데 고데기라든가 염색약, 가위 뭐 이런 것들을 헤어 디자이너들이 직접 본인이 어디 가서 구매를 해서 그 미용실로 가지고 와서 사용을 했느냐, 이런 경우는 근로자로 인정받지 못합니다. 이런 그 도구들을 전부 미용실에서 구매를 해서 헤어 디자이너에게 제공했을 때는 근로자로 인정을 받습니다. 그래서 도구가 본인 구매냐 미용실 제공이냐에 따라서 근로자로 인정을 받느냐 못 받느냐 중요한 사항이 된다 라고 하는 걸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고객을 유치하고 관리하는데 미용실하고 상관이 없이 본인이 직접 연락을 해서 그 고객을 오게 해서 영업이 이루어졌느냐, 이런 경우가 근로자로 인정을 받느냐 못 받느냐, 이런 그 중요한 사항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헤어 디자이너가 그 단골 고객이 있습니다. 수첩에 구체적으로 명기를 해서 상호 간에 서로 연락도 하고 전화도 해서 언제 언제 와라, 언제 언제 예약을 하자, 이런 식으로 미용실하고 전혀 상관없이 직접 이런 고객 관리가 이루어졌으면 그런 근로자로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그 네 번째 말씀드린 거 다시 정리하자면, 월 보수에 고정급, 기본급이 정해져 있었느냐, 복무수칙이 구체적으로 정해져 있어서 그대로 관리를 받았느냐, 도구를 본인이 직접 구매해서 사용했느냐, 고객 관리를 미용실하고 상관이 없이 직접 관리를 했느냐 라고 하는 것이, 이런 네 가지 사항이 근로자로 인정을 받느냐 못 받느냐, 이런 중요한 사항이 됐습니다. 근로자로 인정을 받으려면 제가 말씀드린 이 네 가지가 전부 충족이 돼야지 근로자로 인정을 받습니다. 네 가지 중에 한 가지라도 충족이 안 되면 근로자로 인정을 받지 못한다 라고 하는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근로자성과 관련해서 대법원 판례는 약 열세 가지를 제시해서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따져서 이것이 근로자에 해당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거를 가지고 검토를 해야 된다. 그 열세 가지를 굵직굵직한 것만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업무 지시, 지휘, 감독과 관련해서 복무 수칙이 구체적으로 정해져 있었느냐라고 하는 사항, 그리고 출퇴근 시간 관리가 정확하게 이루어졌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월급에 고정급, 기본급이 정해져 있었느냐, 업무 대체성이 있었느냐, 그 업무가 계속되는 계속성, 그리고 업무 전속성이 있었느냐, 이런 거를 따져야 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할 때 사용하는 도구를 회사에서 제공했느냐, 본인이 가지고 왔느냐를 따져봐야 되고, 또 중요한 사 대 보험을 적용을 받았느냐 등 총 열세 가지를 제시를 했습니다. 노동청에서도 근로자성과 관련해서는 이 열세 가지를 구체적으로 따져서 근로감독관이 종합적으로 최종 근로자이냐 아니냐를 최종 결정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 근로자성을 인정받는 가장 중요한 거는 아까 헤어 디자이너들이 근로자로 인정받았던 그 네 가지 사항을 잘 따져서 이것이 근로자에 해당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근로자로 인정이 되는 경우가 대단히 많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근로자성 여부가 많이 거론이 되고 있는 헤어 디자이너들, 헬스장에 근무하고 있는 헬스 트레이너들, 그리고 레미콘 기사, 이런 그 업종들이 많이 있고, 또 최근에는 가장 많이 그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 배달원, 배송원들이 과연 근로자이냐 아니냐, 이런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업종에 근무하시는 분들은 이런 근로자에 해당이 되는 네 가지 사항의 증거를 사전에 확보해서 노동청에 나 퇴직금 받아야 된다, 연차수당을 받아야 된다, 뭐 이런 거를 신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